출산 후 복직한 워킹맘이 가장 일을 많이 그만두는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할 때라고 합니다. 아이의 입학 후 유치원 때에 비해 하나부터 열까지 챙겨야 할 것 투성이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학교에 다닐 때와 다르게 알림장도 양육자가 확인이 필수입니다. 아마 곧 끝없는 이 알림이의 알람을 경험하게 되실 건데요. 일반적인 경우에도 이런데 발달장애아의 입학을 앞두고는 얼마나 불안하고 떨릴까요? 그래도 입학하고 난 후 양육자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면 조금은 덜 불안하겠죠? 오늘은 행운이의 1학년을 뒤돌아보며 앞으로 입학할 발달장애 아이들의 1년 미리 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에 벅찬 감동을 느낍니다. 저의 경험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일단 아직 입학 전 체크해야 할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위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2월에 진행되는 학교별 미리학교에 대해서 꼭 알아보시고 참석해 주세요. 1년의 과정을 이야기하니 너무 길다 싶으시면 아래 설명의 요약도 참고해 주세요. 대망의 3월 입학식이 열립니다. 모든 아이들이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학교로 향할 텐데요. 낯선 환경에 자극받기 쉬운 자폐 스펙트럼인 행운이는 다행히 신나는 마음으로 입학식에 향했습니다. 이전에 미리 학교를 3일간 갈 때도 첫날과 셋째 날의 태도가 매우 달랐는데요. 첫날에는 흥분해서 자리에 잘 앉아있지 못했고 신이 난 듯 계속해서 옆에 2학년 오빠에게 말을 걸었었어요. 하지만 셋째 날에는 말을 많이 걸지 않고 비교적 차분히 있다가 왔는데요.
오이, 됐어. 오케이.
마찬가지로 입학식 날에는 모두가 처음 보는 사람들과 공간이라서 굉장히 각성 상태였다고 하셨어요. 겉으로 보기엔 신나 보이지만 말이 많아지고 그만큼 행동 절제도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자 눈에 띄게 차분해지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셨어요. 저는 아이가 가방 메고 입학식에 갈 때도 잘 참았었는데 아이가 특수학교 선생님과 함께 반으로 향하는 걸 보니 눈물이 나더라고요. 며칠 전에 제가 녹색 어머니회 하느라 친정엄마께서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주셨는데요. 학교 다닌 지 1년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친정엄마는 행운이가 학교를 가는 모습을 처음 보시고는 너무 대견스러웠다며 우시기도 하셨어요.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것 한 가지 있는데요. 입학 적응 기간이라고 해서 학교에서 지정한 2주에서 4주 정도의 기간 동안은 아이가 특수학급으로 이동하지 않고 통합반에서만 지내게 됩니다. 원래 저학년의 경우 국어 수학 시간에 특수학급에 가서 수업을 듣게 되어 있는데요. 이 기간엔 특수학급에 가지 않고 통합반에서 모든 수업을 같이 듣게 됩니다. 행운이의 학교의 경우 약 3주 정도 진행했습니다.
입학 바로 다음 날이 방과후 수업 신청 날이었는데요. 저는 행운이 치료 시간과 겹치지 않는 한 방과후를 시키려고 했어요. 그래서 방과후 관련 통지문이 뜨자마자 행운이에게 듣고 싶은 방과후를 물어봤고요. 담당 선생님께 아이의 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활동보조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들어도 되는지 여쭤봤어요. 방과후 수업엔 교실보다 많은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선생님께 미리 양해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행히 선생님들마다 모두 괜찮다고 허락해 주셨고요. 아이들이 1학년 때는 모두가 산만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아이들이 장애에 대한 편견도 없잖아요. 오히려 학년이 올라갈수록 다른 아이들과의 상호작용이 힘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행운이가 저학년일 때 최대한 방과 후 수업을 경험하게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1학기 땐 치료 스케줄이 예전과 다르게 변동되어서 결국 한 달밖에 못 들었습니다. 2학기 때 스케줄 조정해서 생명과학과 요리 수업을 들었어요. 생명과학 시간에 그날의 주제에 따른 팜플릿을 나눠주고 퀴즈를 푸는 섹션이 있었는데요. 1학기 때 한 달 듣는 사이에도 그걸 아주 좋아했어요. 그래서 종종 수업 끝나고 치료 수업 들어가기 전에 생명과학 수업실에 들려 팜플릿만 얻어가기도 했어요. 참고로 행운이는 꿈이 든 카드를 치료 수업에 사용 중이었기 때문에 돌봄교실이나 늘봄교실은 신청할 수 없었습니다.
오리조리 아니?
그 다음으로 IEP라 불리는 특수교육의 꽃이죠. 개별화 교육 진행을 위한 개별화 회의가 3월 중순에 열립니다.
뭐 하고 있어요?
아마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꼭 참석해야 하는 중요한 회의라고요.
펴봐.
개별화 교육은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 의한 법령으로 각급 학교회장이 특수교육 대상자 개인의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 장애 유형 및 장애 특성에 적합한 교육 목표, 교육 방법, 교육 내용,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 등이 포함된 계획을 수립하여 실시하는 교육을 말합니다.
거기가 네 목욕탕이야? 거기는 진짜 흙 많이 들어간다.
그리고 이 개별화 교육을 위해 개별화 회의를 진행하는데요. 개별화 회의는 1학기, 2학기 각각 약 20분간 진행됩니다.
너 치마 안 묶었거든?
개학 후 2주 내 개별화 교육팀 계획을 세워야 하고요.
뒤틀려 가면 안 돼.
학기 시작일 30일 이내에 개별화 교육 계획을 작성해야만 합니다.
이봐라, 흙 다 묻지.
행운이는 3월 3일 입학 후 바로 다음 주부터 개별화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여기에 교감 선생님, 교무부장 선생님, 특수반 선생님, 통합반 선생님이 참여하셨고요. 일단 무조건 참석하시기를 꼭 권장드립니다. 세부적인 수업 진행 방식이야 선생님들이 결정하시는 거지만 발달장애 아이들은 개인마다 지니고 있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어디까지 가? 옷 다 젖는다. 이리 와.
그런데 아이와 아직 수업을 진행한 적이 없는 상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참석해서 아이의 특성에 대해 미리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개별화 교육은 말 그대로 우리 아이의 맞춤형 교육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니 최대한 아이가 개별화 교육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양육자분들도 아이의 학습 상태, 상동 행동, 피해야 할 상황 등에 대해서 정보 제공해주세요.
네 신발 가져와.
그리고 선생님께도 정보를 받아오시기 바랍니다.
신발!
비록 교감 선생님이나 교무부장 선생님께서 아무 말씀 없이 듣기만 하시더라도 우리 아이의 다름을 알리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오, 신발 가져와.
저 같은 경우에는 특수학급 선생님께서 워낙 일사천리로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셔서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갔는데요.
더럽힌다. 여기 물이 얕아서 더 더러워.
그렇게 심각하지 않게 넘어갈 수 있었던 건 특수학급 선생님들이 행정적인 과정도 중시하시고 아이들도 많이 예뻐해 주시는 분이셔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우.
찾아보니 개별화 회의를 꺼리는 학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행운이 개별화 회의 때는 아이가 현재 받고 있는 방과 후의 활동이나 치료에 대해서 물어보셨고요. 교통비 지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통학거리 체크하셨어요. 그리고 2학기엔 1학기 때 아이의 활동이 어땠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주십니다.
뭐라고 노래 부르는 거야?
행운이의 경우 학습적으로 따라가는 것엔 아무 무리가 없으나 아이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 국어, 수학 시간 모두 특수학급에서 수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뭐?
평가는 통합반 아이들과 똑같이 진도 맞춰서 하기로 했고요. 현장학습 등 외부 활동은 모두 같이 가는 것을 기본 전제로 했습니다.
안 먹어? 밤 한 가지 떼줘.
행운이는 특수학급에서 수업받는 걸 좋아했어요.
밤 들어. 밤 한 가지.
특수학급에선 행운이가 20분 정도 안에 해야 할 일을 모두 끝내면 남은 20분은 퍼즐을 하는 등의 놀이학습을 하게 해주셨거든요.
말로 해. 응.
3월은 엄마와 아이 모두 적응의 달인데요. 행운이는 3월에 새로운 환경에 흥분해서인지 갑자기 그렇게 반 아이들에게 뽀뽀를 하려고 했어요.
일부러 더럽게 만드는 거야?
그런데 코로나 시국 이후로 아이들마다 팔 길이 하나만큼은 거리를 두라고 교육하거든요.
그 더럽게 만들고 엄마 손 잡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께 뽀뽀 주의시켜달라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4월 중순이 지나서야 좀 나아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 적응하느라 스트레스를 받았던 건지 기분이 나빠질 때 나는 다리가 없어, 나는 팔이 없어 등의 특정한 어구를 반복해서 많이 말했어요. 이렇듯 아이들도 적응하느라 없던 행동이 나타나거나 있던 행동의 빈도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조심해.
4월이 되면 첫 통합반 담임선생님의 상담이 있습니다. 전 2월에 미래학교 수업을 들으면서 특수학급 선생님께서 담임선생님을 미리 소개시켜 주셨어요. 그때 선생님께 미리 행운이에 대한 정보를 많이 드렸습니다. 20분이란 시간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꼭 선생님께 여쭤볼 거리랑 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할 정보를 미리 정리해 가세요. 개인적으로는 최대한 학교의 많은 분들에게 아이에 대해 오픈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다름을 상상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알릴수록 제 아이도 필요하고 적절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선생님과 상담할 때도 선생님께서 행운이에 대해 미리 알아두면 좋을 정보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응?
만약 아이가 갑자기 감정 조절을 못해 이유 없이 소리를 지르거나 할 때 어떻게 대해주면 좋은지, 그리고 아이를 어떤 방향으로 지도해주길 원하는지 등이요.
아니, 엄마는 운동화 신어서 뛰기 힘들어. 세희야, 너무 깊이 가는 거 아니니?
저는 아이가 최대한 자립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지도를 부탁드렸어요. 활동보조 선생님이 함께 다니셔서 아이가 너무 의존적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밝은 아이지만 행동의 선을 넘을 수도 있으니 단호하게 대해주실 것을 부탁드렸습니다.
이제 나오시죠.
행운이네 학교엔 1학년이 총 4반 있는데요. 아담하죠? 다행스럽게도 행운이네 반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에게 생활규칙을 정말 잘 잡아주시는 분이셨어요. 학부모 참관 수업 때 쌍둥이 아들반과 옆반은 아이들이 왁자지껄 떠들고 부산스러워서 약간 유치원 같은 느낌도 있었거든요.
잡아줄까?
그런데 비록 행운이는 반에 없었지만 행운이네 반은 아주 차분한 상태에서 진행되더라고요.
자, 손잡아.
3학년 1학년을 키우는 어떤 학부모님은 오히려 1학년 아이반이 3학년 아이들 반보다도 더 차분하다고 그러셨어요.
발 탈탈 털고. 또 가?
그리고 아이반에서 상담을 진행할 때 아이의 책상과 작품을 볼 수 있는데요. 다른 아이들 것 틈에 있는 우리 아이의 엉성한 작품을 확인했을 때의 안도감과 뭉클함에 또다시 눈물 흘리는 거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4월이 되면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4월이면 폭풍 같은 3월의 시간이 흘러가고 이제 아이도 엄마도 조금 적응이 되었나 싶을 때인데요. 이때 오히려 양육자의 마음을 챙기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나 만약 저처럼 입학 전까지 아이케어를 직접 하시다가 활동보조 지원 서비스를 받게 되셨다면 갑자기 시간적 여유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행운이가 유치원 때까지는 오전에 2시간 정도 시간 나는 게 하루 여유 시간의 전부였는데요. 3월부터 활동보조 선생님께서 행운이의 치료 일정까지 도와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오전 9시부터 5시간 30분 정도의 여유 시간이 생기더라고요. 사람이 일하다가 갑자기 그만두면 몸살 나면 오히려 몸이 아픈 거 아시죠? 저도 이때 갑자기 몸이 편해지니 마음의 공허가 밀려왔어요.
거기 좀 깊어. 너 들어가면 바지 젖는다.
그러면서 우울증이 다시 오고 병원에 가면서 제가 강박증이 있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약을 먹고 있는 건데요. 저는 이 빈 시간에 자기 개발로 채워서 제 마음을 잘 못 챙겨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 상대적으로 시간적 여유가 생기셨다면 이때 스스로에게 좀 쉴 수 있는 시간도 주시면서 마음을 챙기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어느새 5월이 되었습니다. 5월에는 학부모 참관 수업과 방과 후 공개 수업이 있습니다. 행운이네 학교는 5월 초에 참석 가능 여부를 확인해서 5월 하순경에 진행했습니다. 이 참관 수업을 원반에서 진행할지 특수반에서 진행할지 선택권을 주는 학교가 있고요. 선택권을 주지 않는 학교가 있는 것 같아요. 행운이네 학교는 1학기에 참관 수업을 국어 시간에 진행했는데요. 원래 국어와 수학 시간에 특수학급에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참관 수업도 특수학급에서 진행했습니다.
마연루는 더 더러워졌어.
그런데 주위 다른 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통합반에서 진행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참관 수업에 참여할지 여부를 물어보시는 담임 선생님도 계셨고요. 제 지인분들 중에는 통합반에서 진행되는 경우 참관 수업을 경험하는 게 힘드시다고 참관일의 일부로 결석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들어가세요. 근데 옷 젖지 않게 들어가랬어. 왜 일부러 더럽히는 거야? 오, 조심해라. 물 미끄럽다.
개인적으로는 특수학급에서 참관 수업을 진행해 마음 한편으로는 안심도 되면서 통합반에서의 생활을 볼 수 없어 조금 아쉽기도 했어요. 하지만 막상 통합반에서의 참관 수업이 진행되었으면 정말 심장이 조마조마했을 것도 같아요. 그리고 5월과 6월에 걸쳐 현장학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이의 경우 활동보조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별탈 없이 잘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6월이 지나고 7월에 방학이 옵니다. 여름방학은 7월 하순에서 8월 중하순까지 약 한 달 정도입니다. 방과후 활동을 하는 경우 방과후 시간이 오전으로 앞당겨집니다.
이때 전 활동보조 선생님께서 아이를 데리고 돌아다녀 주셨고요. 전 집에서 국어, 영어, 수학 공부를 하며 학습 습관을 잡아주려 했는데요. 이때만 해도 반년 전에 비해 착석이 많이 좋아져서 자동으로 놀기 전에 공부하고 노는 거야 가 되었어요.
엉덩이가 계속 불편해. 계속 만지네.
물론 매일 공부한 건 아니지만 일주일에 4일 이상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행운이네 학교는 리딩게이트가 무료로 제공되는 학교였는데요. 지금 10개월째 하고 있는데 아주 쉬운 문장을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되었으니 전 매우 만족하는 앱 중 하나입니다. 전 모든 초등학교에서 제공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개인이 사용하려면 유료입니다. 그렇게 방학을 보내고 개학을 한 후 9월이 되면 다시 약간 재적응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개학 후 1, 2주 내에 2학기 개별화 회의가 진행되었고요. 학부모 상담은 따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개별화 회의 때 통합반 선생님을 뵐 수 있기 때문에 이때 행운이가 1학기 말부터는 착석이 잘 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전에 비해 갑자기 흥분하는 것도 많이 사라졌다고요. 하지만 집에선 아침마다 늦게 일어나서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10월 초에는 운동회가 있었어요. 저는 마지막 국민학교 세대라 그런지 화려했던 운동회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은 운동회가 관람 형식으로 진행되더라고요. 운동장 한쪽에서 아이를 대면하지 못하고 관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오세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는 운 좋게 행운이는 눈이 마주쳐서 인사했는데 쌍둥이 아들은 자리가 반대편이라 눈이 마주치지도 못했어요. 행운이는 6살 때 운동회 때는 계속 울었고 7살 때 운동회 때는 엄마 아빠가 번갈아 가며 어르고 달래주면서 1시간 반 내외로 짧게 마쳤었는데요. 8살에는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다 같이 운동회를 하느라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대기하는 시간이 대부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얌전히 앉아있는 모습에서 아이가 성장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2학기는 1학기보다 전체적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느낌인데요. 11월부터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별다른 이슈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행운이는 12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같은 반에서 행운이를 유독 잘 챙겨주던 두 명의 친구가 있어요. 아직 장애라는 건 인식하지 못해도 다른 아이들과 다르고 대응도 잘 안 해줬을 텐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행운이 목도리 뜨면서 그 두 친구들 것도 같이 떠서 몰래 줬거든요. 너무 안타깝게도 두 친구 중 한 명은 먼 곳으로 전학을 가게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한 친구는 제 선물에 어머님이 답선물을 주셨는데 거기에 그 친구의 편지가 있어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알파카로 둘러싸인 저 아이를 보라.
행운이가 좋고 1년간 너무 즐거웠다는 내용이었어요.
어. 아니, 두 개. 두 개 사고 하나 더 주세요 했지.
행운이가 다행히 아주 밝은 아이라서 1년을 무사히 보낸 것 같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많이 좀 주시면 안 돼요?
친구 어머님의 연락처는 모르고요.
라고 했더니 하나를 더
실제로 학부모 활동을 하지 않는 한 다른 학부모님을 알게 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행운이가 학교를 다닌 지 1년이 다 되어가지만 학급에서 한 번도 모임 같은 게 진행된 적은 없어요. 한두 명이라도 알게 된 어머니들은 다 학부모 활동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요. 전 아이가 다름이 틀림으로 받아질까봐, 그리고 제가 워낙 나서지 않는 성격이라서 아이가 오해를 받을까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리딩맘, 도서관 봉사활동, 학부모 폴리스, 학급대표, 학년대표 모두 신청했는데요. 학급대표는 제가 신청 안 해도 신청하시는 분이 있었고요. 담임 선생님께서 제가 너무 많이 맡는다고 녹색 어머니회 대표는 제외시켜 주셨어요. 자, 이렇게 1년을 미리 보기 하시니 마음이 조금 대비가 되실까요? 행운이는 올해 굉장히 운이 좋았습니다. 좋은 활동 보조 선생님, 현명한 담임 선생님, 따뜻한 특수반 선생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자폐 스펙트럼의 특성상 이 어려움을 보듬어 주실 수 있는 분들을 만났던 게 정말 큰 행운이었습니다. 그래서 1년이 지나가는 지금 벌써부터 2학년 담임 선생님이 누구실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지금 두 달여 뒤에 아이의 입학을 앞두고 많이 걱정되실 거예요. 하지만 8살에 아이에게는 거대한 사회에서 나 없이 어떻게 지낼까라는 걱정과 달리 행운이는 7살 때보다 더 큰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물론 행운이를 이상하게 보는 아이들은 여전히 많고 저는 여전히 나갈 때마다 조마조마하지만 그건 신경다양인으로서 평생 가져가야 할지도 모르는 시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이대로 계속 잘 자라주면 정말 성인이 된 후에는 자립하는 자폐 스펙트럼이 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오늘도 꿈꾸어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아이도 그렇게 성장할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양육자의 사랑을 알고 그 안에 우리의 걱정보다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도 해내셨어요.